맨날 쫄아가지고 그냥. 아 어, 저도 저도 명이야? 저도 쫄아야 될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저도 쫄아야 될것 같아요. 한 대, 대충 셌는데 한 120명인데. 죽었다. <laughs> 죽었다. 아 여기 혹시 CGV인가요? 졌다. 졌다. 졌었다. 어..먹어야 돼 빨리 빨리 가야 돼조조다 어떡하..저 투척 무기밖에 안 나오는데요 그러면은 투척병 하세요 진짜 와줘야 돼나 이거 6, 지금 90발 있거든 m16 아, 90발 아, 이거, 발 오케이, 있는데 총쥐어 기다려 총어 기다려 갈게 갈게 누나 제 샷건이다 공사 쪽지어 나이스 조라를 한다 그냥 조라를 해 쟤가 빠져 조금만 붙어 조금만 붙어 조라를 한다 아 조금만 붙어 조금만 붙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잘랐어 와 오? 어? 다잡 성태형 쪽부은 애들 어디 갔지? 대박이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와 AR로 저거 계속 대가리가 없나 쟤네들 아니

저같네요 웃겨 <laughs> <웃겨요>, 지금? 쩐다. 아 씨. 아 씨. 아 씨, 뭐 배꼽 빠지는 줄 알았네. <laughs> 그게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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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요한 <적합네요. 웃음> 마리 더있잖아 네. <laughs> 아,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 쌤퉁이네,

어기, 대장님 여기. 믿고 있었습니다 대장님. 역시 우리 대장님 우리 지켜줄 줄 아셨어. 알았어 우리가. 야왜 여기서 쏘는데? 왜 여기서 쏘는데? 미친 거, 아이가. 뭐뭐 뭐 하나로 잡아라. 어았어뭘서어 어, 기절이다 기절이다 기절. 와, 오셨다. <laughs> 어, 이제 대미 끝인없 보다. 잘저 둘이 같은 팀인가? 와 오질라게 아프다 하나 남았네 여기있다 나이스, 나이스.